안녕하세요. 오늘은 부추 잡채를 만들어 볼 거예요. 매콤하고 향긋하고 진짜 맛있는데요. 만들기 진짜 간단해요. 어, 이거는 돼지고기고요. 잡채용으로 팔아요. 돼지고기는 찰기가 너무 강해서 서로 찰싹 달라붙어 있거든요. 얘네들을 좀 떨어뜨려 놔주시고요. 여기에다가 소금, 후추 간을 해주세요. 그리고 미림을 테이블스푼 하나 정도를 뿌려줬어요. 생강을 좋아하시면은 넣으셔도 되겠지만은요. 오늘 만드는 방법으로는 돼지 냄새가 안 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생강은 안 넣어주셔도 돼요. 그리고 수분을 잃지 말라고 감자 전분을 좀 뿌려줄 건데요. 달걀 흰자를 같이 넣고 하셔도 되는데요. 저는 귀찮아서 그냥 감자 전분만 뿌렸어요. 그런데 편하게 하시기 위해서는요. 이런 거 안 하셔도 돼요. 감자 전분을 뿌리니까는 팬에 좀 달라붙더라고요. 감자 전분 뿌리면 수분을 잃지 않고 그리고 해놓고 나면 윤기가 자르르 흐르거든요. 그런 점은 좋지만 집에서 편하게 하실 때는요. 포장지에서 직접 팬에 넣으시고 소금 후추 간만 하세요. 그리고 이제는 채소를 손질해 줄 건데요. 양파 커다란 거 하나를 슬라이스 해주세요. 이거는 빨간색 파프리카인데요. 색깔 때문에 넣어줬어요. 이것도 길쭉길쭉하게 썰어주세요. 오늘도 냉장고 청소 기회니까 집에 있는 채소는 아무거나 다 쓰셔도 돼요. 어, 이게 주인공 부추인데요. 원래는 호부추를 쓰는데요. 상관없어요. 그냥 일반 부추 쓰시면 돼요. 그리고 저는, 어, 끝에 있는 부분은 그냥 버렸어요. 그리고 약불에서 삼 분 동안 예열한 팬에다가 기름을 좀 둘러주세요. 기름은 좀 여유 있게 둘러주세요. 그리고 고기를 넣고서 볶아주시면 돼요. 예열하자마자 팬이 가장 뜨거웠을 때 고기를 볶으셔야 돼요. 이렇게 익히시면은 돼지 냄새가 전혀 안 나요. 뜨거운 팬에 돼지고기를 넣고 고기는 반이 익은 상태이면서 팬의 온도는 떨어져 있을 때 넣어주고 싶은 양념을 넣어주세요. 저는 매운 마른 고추랑 다진 마늘 하나를 넣었어요. 고기를 먼저 넣고 양념은 나중에 넣으시는 거예요. 가장 나쁜 방법은 파기름이나 고추기름으로 낮은 온도에서 고기를 볶으시는 거예요. 고기는 수분이 많아서 낮은 온도에서 볶게 되면은 물이 생겨요. 돼지고기는 물이 생기면은 돼지 냄새가 나거든요. 그러니까 반드시 팬이 가장 뜨거울 때 단독으로 소금 후추 간만 하고 볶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같은 팬에다가 파프리카랑 양파만 넣고서 볶아주세요. 부추는 지금 넣으시면 안 돼요.
음, 야채에서 수분이 나오니까 바닥에 붙어있는 맛있는 게 deglazing이 될 거예요. 야채도 볶으면서 팬에 붙어있는 것도 긁어주세요. 감자 전분을 넣고 볶아서 저렇게 달라붙은 게 많은데요. 집에서 하실 때는 감자 전분 안 넣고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양파랑 파프리카가 거의 다 익었을 때 부추를 넣어주세요. 그리고 부추가 숨이 죽을 정도 저렇게 날아다니는 거 없을 때까지만 같이 섞어주세요. 부추는 매콤하면서 아주 향긋한 맛을 가지고 있는데요. 너무 일찍 넣고서 열을 많이 가해주면은 걔네가 맛이 다 없어져요. 근데 또 너무 안 볶아주면은 매운맛이 나거든요. 그러니까 맨 마지막에 부추를 넣고서 숨이 살짝 죽을 때까지만 같이 볶아주시면 돼요. 아직까지 부추가 좀 날아다니고 있거든요. 지금 꺼내시면 안 돼요. 조금 더 볶아주셔야지 돼요. 제가 부추를 조금 많이 볶는 경향이 있어서 호부추로 하면 좀 나아질 것 같아서 호부추로도 해봤거든요. 그런데, 어, 마찬가지였어요. 일반 부추 끝에 흐물흐물한 것만 잘라내고 나머지 부분 쓰시면은 호부추로 한 거랑 큰 차이 없어요. 어, 이 정도면 됐어요. 이때 볶아두었던 돼지고기를 넣고서 잘 섞어주세요. 그러면은 끝이에요. 음, 저는 돼지고기를 넣었는데요. 어묵이나 맛살 넣으셔도 돼요. 그런데 소고기는 넣지 마세요. 소고기는 부추랑 안 어울리거든요. 둘 다 열을 내게 하는 음식이라서 같이 먹으면은 배탈이 나고 머리가 아프대요. 부추 잡채는 꽃빵이랑 같이 드셔도 돼요. 그런데 꽃빵 만들기 귀찮으시잖아요. 그러면은 식빵을 전자레인지에 한 일 분 정도 돌리면은 말랑말랑해지거든요. 같이 드시면 돼요. 식빵이랑 꽃빵이랑 같은 반죽이에요. 음, 그래서 빵이랑 같이 드시면 되고요. 없으시면 탄수화물 아무거나 같이 드시면 돼요. 음, 진짜 맛있어요. 마른 고추를 넣어서 매콤한 맛도 나고 부추의 향긋함이 입안을 가득 채워요. 그리고 고기는 냄새 하나도 안 나고 너무 담백하고 맛있었어요. 간단한 요리 주말에 한번 해보세요. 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